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GS칼텍스.
약간 토스가 떨어졌는데 잘 처리해줬어 일단. 와, nice, nice 비, nice 비! 한다혜! 그치! 저는 선수 출신 아니지만 배구.
네. 너무 왔지롱.
와! 여러분, 아, 놀러, 일로 오세요. 여러분, 우리 지금 중계장에 MC님 오셨습니다.
시내에서 왔어요.
잘하셨어요. 일로 오세요.
오늘 베캉스 데이라서 오늘
<laughs> 그래서 오늘 그런 컨셉인가요?
여름이에요, 여름.
<laughs> 여러분, 이거 지금 우리 오늘 GS칼텍스에서 베캉스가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아, 맞아요. 그렇죠. 우드레급이죠. 갑시다!
야!
나 이제 200타로 가야 돼. 안녕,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GS 화이팅! 수고, 수고.
아, 이렇게 MC님 바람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MC, 네, 이따 또 오세요.
이따 또 올게요. 네.
오늘 베캉스 맞이해서 MC님이 어떤 이벤트를 지금 진행해 주셨나요? 오늘 경기에서?
일단 이 모자를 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베캉스 맞이해서 자, 여러분들 문제 낼게요. 선수단 투표를 해서 가장 가고 싶은 휴양지. 1번 계곡 바다, 2번 해외여행, 3번 워터파크, 4번 집. 정답은 무엇일까요?
계곡 바닥?
아, 답 나왔네요.
맞나요?
맞췄어요. 제이킴님이 집입니다. 집.
저 지금 단내가 그래서 제가 맞췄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그러면은 차상현 감독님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곳 1번 계곡 바다, 2번 워터파크, 3번 해외여행, 4번 집.
1번, 1번, 1번! 낚시하러.
<laughs> 낚시터 1번. 네, 의외로 차상현 감독님은 해외여행을
오, 의외네요, 이건 진짜.
원정 낚시. <laughs> 해외 원정 낚시.
뉴질랜드쯤 가서 이만한 참치 잡고 하시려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우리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편파 중계를 해봐도 되게 괜찮은 콘텐츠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렇게 직접 중계도 해보고 경기가 끝나고 나면은 선수들과 인터뷰도 하고 요런 거 같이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시간 맞으면 우리 용갈님, 강또이님 달려오신다고. 다현추 LG님도 해보고 싶다. 그러면 제가 요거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는 BJ 상관없어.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제가 방송을 이끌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나중에 제가 이렇게 공지를 올리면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